구사구 초대석 순서입니다. 지금은 손으로 연말에 연하장을 쓰는 일이 많이 드물어졌지만 예전 우리 어릴 적만 해도 연하장을 써서 보낼 때는 그 우표 옆에 그해 연말에 발간된 예쁜 그 크리스마스 실을 사서 붙였던 추억이 모두들 있으실 텐데요. 어, 그래서 오늘은 결핵 퇴치 사업 모금을 위해서 크리스마스 실을 제작해온 대한결핵협회의 부산지부 박승욱 본부장과 함께 여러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네, 안녕하세요.
네, 먼저 대한결핵협회 어떤 단체이고 어떤 일을 하는지 소개 부탁드립니다.
네, 대한결핵협회는 천구백오십삼 년 십일월 육일 창립된 보건복지부 산하에 있는 한결핵 단체입니다.
네.
천구백오십 년 육이오 전쟁 이후로 결핵이 크게 만연하자 몇 개의 그 한결핵 조직이 협력해서 대한결핵협회를 창립하게 되었고요.
네.
그 이후에 이제 본부 산하에 결핵연구원과 각 시도 열두 개 시도 지부를 두고 홍보 사업을 비롯한 엑선 검진, 결핵균 검사, 환자 치료 등의 결핵 예방과 발견, 또 진료 사업에 역점을 두고 있고 우리나라 결핵 환자 수를 감소시키는 역할을 하고 있으며, 현재는 이제 과거에 비해 결핵 환자가 줄었다 하지만 다제내성 결핵, 학생 결핵 집단 발병, 젊은 층 결핵, 취약계층 결핵 등 여전히 아직 우리나라 결핵 문제가 크게 대두되고 있어 결핵 제로를 목표로 사업을 열심히 펼치고 있습니다.
네, 결핵 제로 목표가 가장 큰 목표입니다. 결핵 인류 역사상 정말 가장 많은 생명을 앗아간 무서운 전염병인데요. 결핵 어떤 병인가요?
예, 여러분들 잘 알, 알고 계시겠지만은 결핵균이 호흡기를 통해 몸속으로 들어가 이제 발생하는 감염성 질환으로서 결핵균이 우리 몸에 침투하여 증식하면서 염증 반응을 일으키는 것을 결핵이라고 합니다.
네.
예, 전염 경로를 보면은 전염성이 있는 폐결핵 환자가 말을 하거나 기침, 재채기를 하면, 어, 결핵균이 공기 중으로 배출되면서 이를 주변 사람들이 숨을 쉴 때 함께 폐속으로 들어가면서 감염이 됩니다.
네네. 네.
그 우리나라, 어, 국민의 보통 이제 삼, 약 삼십 퍼센트 가량이 결핵균이 감염된 상태로 추정하고 있으며, 어, 면역력과 관련되어 있기 때문에 이제 누구나 면역력이 저하되면은 결핵이 발병될 수가 있습니다.
네. 네, 그렇군요. 우리나라는 결핵 발생률은 물론이고요. 사망률이 전 세계적으로도 높은 수준입니다.
어, 이렇게 이제 잘 먹고 잘 사는 예, 그런 시대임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한국에만 아직도 결핵 환자가 많은 이유 무엇이라고 생각하시는지요?
네, 제가 생각하기에는 한국은 이제 오십 년대에 한국 전쟁을 거치면서 당시에 이제 백삼십만 명의 결핵 환자가 있었다고 합니다. 그 많은 인구가 결핵에 걸렸고 그 이후에 어, 전후 세대의 잠복 감염의 결핵이 많, 많다 보니 면역이 저하되고 연령대에서부터 발병하면서 이제 현재는 결핵 환자가 사만 명 수준이지만 어, 매년 한 삼만 명 이상 어, 새롭게 결핵 환자가 발생되고 아직도 일 년에 한 이천삼백여 명이 결핵으로 사망하는 무서운 질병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네, 그렇군요. 전 세계적으로도 일부 선진국을 빼면 결핵의 골칫거리라고 하던데요. 세계적인 추세는 지금 어떻습니까?
예, 결핵이 그 후진국병 질병이라고 흔히 말하는데 그 이유는 잘 사는 나라와 못 사는 나라의 결핵이 양극화를 보이고 있기 때문입니다.
네.
특히 이제 더블유에이치오에 따르면 아프리카의 경우 결핵은 에이즈와 함께 생존을 위협하는 최대 질병으로, 질병으로 보고 있고 북한도 결핵이 심각한 실정이고 안타깝게도 우리나라는 오이시디 가입 국가 중에서 결핵 발생률, 유병률, 그리고 결핵으로 인한 사망률이 부끄럽게도 아직 가장 높은 나라로 알고 있습니다.
음. 네. 네네. 네, 그렇습니다. 결핵 퇴치가 시급하게 필요합니다. 이번에는 이제 또 다른, 음, 대한결핵협회 사업입니다. 크리스마스 실에 대한 질문을 드리겠는데요. 크리스마스 실은 모두가 다 알고 있지만 대한결핵협회에서 제작한다는 것은 모르는 분들이 좀 많으실 것 같아요. 어, 크리스마스 실 유래부터 살펴볼까요?
예, 그 세계 최초로 크리스마스 실은 이제 산업혁명 이후에 결핵이 전 유럽에 만연할 때에 천구백사 년도에 덴마크의 코펜하겐 우체국장이었던 아이날 홀베리라는 사람이 당시에 많은 어린이들이 결핵으로 죽어가는 것을 안타깝게 여겨가지고 결핵 퇴치 사업을 위해 기금을 마련하고자 모금을 시작하였고요. 어, 우리나라는 어, 천구백삼십이 년 십이월에 어, 캐나다 선교사인 시어도어 홀 박사가 처음으로 실 운동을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네.
그래서 결핵협회가 창립된 천구백오십삼 년부터는 육십여 년간의 결핵, 어, 크리스마스 실은 단 한 차례도 그러지 않고 꾸준히 발행되어서 국내외 결핵 퇴치 기금을 모금해서 좋은 쪽으로 활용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결핵협회에서는, 어, 올해의 실 어떤 건지 궁금하고요. 혹시 특별히 기억에 남는 실이 있으신가요?
네, 어, 매년 이제 크리스마스 실은 국민들에게 도안을 공모해가 거쳐서 제작하고 있습니다만은 많은 사람들의 관심을 유도하고 있는 크리스마스 실을 발행하기 위해서는 많은 고민을 하고 있습니다.
네.
여러 가지 저 실의 에, 그 기억이 남는 것은 많습니다만 몇 가지 말씀드리면은 특히 천구백삼십이 년 서우드홀 박사께서 도안한 최초의 실인 남대문과 그리고 천구백, 이천구 년도에 김연아 씨의 파이팅 이모티콘이라는 실이 나왔습니다.
네.
예, 많은 사람들에게 긍정적인 영향을 미친 실이라고 기억이 남고요.
네, 네.
어, 원래는 어, 우리나라를 위해 목숨을 바친 독립운동가들에 대한 우리 사회의 관심과 또 우리나라 독립을 앞장서, 앞장서다 희생되신 분들에 대한 어, 관심을 촉구하고 어, 올바른 역사 인식을 확립하고자 우리나라 독립운동가의 어, 십 인을 주제로 해서 시, 어, 시를 제작하게 되었습니다.
네. 네. 어, 오늘 크리스마스 실을 하나 들고 오셨어요. 독립을 향한 열망이라고 해서 대한민국 독립운동가 십 인, 어, 김구 선생님을 시작해서 윤봉길 의사, 이봉창 의사, 유관순 열사, 또 김좌진 장군까지 이렇게 수많은 희생으로 지켜낸 나라지 않습니까? 어, 좀 더 발전시키고 아름답게 좀 지켜내야겠다는 생각을 다시 한번 해보고요. 크리스마스 실을 모금하고 운영하는 것에 대해서는 어떻게 진행되고 있나요?
네, 크리스마스 실은 이제 아, 두 가지 형태로 제작을 되었는데요.
네.
우표 형식으로 된 신매로 되어 있는 시트형과 어, 그린 실인 책갈피 형식으로 어, 두 가지를 나누어 가지고 어, 제작되어 가지고 한 매의 모금, 모금 가격은 한 삼천 원, 모금 가격이 삼천 원이고 모금 방법은 대한결핵협회 홈페이지, 인터넷 쇼핑몰, 어, 전국 우체국 등에서 모금 판매하고 학교, 공공기관, 기업체, 종교단체 모, 아, 저, 모금 협조를 받아가지고 누구나 자율적으로 동참할 수 있도록 유도하고 있습니다.
네. 네. 네.
어, 모금 기간은 어, 금년 시월 일일부터 내년 이월 이십구일까지 오 개월간을 실시하고 있습니다.
네. 어, 올 연말에 에, 가까운 지인에게 보내는 연하장이나 크리스마스 카드에는 어, 손편지를 써서 또 우표 옆에 예쁜 크리스마스 실을 붙여서 한번 오랜만에 보내보시면 어떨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오늘 바쁘신데도 함께해 주셨는데요. 끝으로 우리 교통방송 애청자 여러분들에게 드리고 싶은 말씀이 있다면 해주시죠.
네, 크리스마스 실 모금을 통해서 이제 결핵 홍보와 검진, 취약계층 결핵 사업을 다양하게 펼치고 있지만 결핵을 원천적으로 차단할 수는 없고 다만 결핵을 빨리 발견하면 그만큼 감염 확산을 방지할 수 있고 치료도 훨씬 수월합니다. 어, 그래서 결핵협회에서는 결핵으로 고통받는 분들을 지원하고 자활을 할 수 있도록 돕는 일을 하고 있고, 어, 학생 결핵 환자에 대해서는 결핵을 완치할 수 있도록 행복 나눔 사업을 실시하고 있으니 크리스마스 실 모금운동에 어, 적극 동참하여 주시길 부탁드리며, 또 덧붙여서 시민 여러분께서는 예, 기침이 이 주 이상 지속되고 열이 나거나 객담에 피가 섞여 나오는 경우, 또 피곤이 오래 가, 가면서 체중이 감소하는 경우가 있을 수가 있습니다. 그때는 가까운 보건소나 병원에서 검진을 꼭 받아보시길 바랍니다.
네.
어, 끝으로 어, 부산광역시와 대한결핵협회가 결핵 없는 세상을 만드는 데 각고의 노력을 기울이고 있으며 외국인 근로자 등 취약계층 결핵관리에도 더욱 집중해서 결핵 퇴치를 앞당기도록 최선을 다하겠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네, 내년에는 더 좋은 결과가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대한결핵협회의 부산지부 박승욱 본부장과 함께 이야기 나눠봤습니다. 연말 따뜻하게 보내시고요. 오늘 함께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네.